이중사슬뜨기를 해보겠습니다. 하나 걸어서 흰 실을 가져오고 다시 걸어주고 흰 실을 가져오고 다시 걸어서 흰 실을 가져오고 다시 걸어서 흰 실을 가져오고 같이 걸어서 흰 실을 가져오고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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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서 흰 실을 가져옵니다. 다시 걸어서 흰 실을 가져옵니다. 다시 걸어서 흰 실을 가져옵니다. 같은 색깔로 하는데 헷갈릴까봐 제가 색깔을 다른 걸로 했습니다. 가방끈 같은 거 그런 걸 하면 됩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요렇게 이중 사슬뜨기를 떠놓고 가방끈 같은 그런 걸 사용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걸어주고 손가락에 있는 실을 가져오고 걸어주고 손가락에 실을 걸어서 오고 또 코바늘을 걸어주고 손가락에 있는 실을 걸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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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에 있는 실을 가져오고 원하는 길이만큼 뜨면 됩니다. 원하는 길이만큼 떠서.
뜨기를 4개 했어요.